네, 안녕하세요. 정선정입니다. 저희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푸리프 아쿠아 스킨 리뉴얼 마스크예요. 이 제품은요, 우리 피부에 즉각적인 수분 공급은 물론이고요, 주름 개선 효과까지 여러분들 톡톡히 보실 수 있는 제품으로 준비를 했는데요. 그냥 저냥 수분이 아니라요, 알래스카 빙하수. 정말 우리 피부에 기초가 되는 수분을 정말 자연 친화적인 그 수분력으로 여러분들 피부에 톡톡하게 도움을 드릴 제품 바로 이 몽블쉬의 푸리프 아쿠아스킨 리뉴얼 마스크인데요. 오늘 제품이 10장 가는데 21,000원이에요. 원래 30,000원짜리 제품인데 오늘 가격 다운돼서 21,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. 거기에다가 저희가 늘 말씀드리죠. 이런 마스크팩은 1일 1팩 하셔야 된다고요. 그런데 늘 같은 제품을 쓰는 것보단요, 이렇게 조금 바꿔주면서 사용하시는 게 더 좋아요. 늘 같은 제품을 쓰시다 보면 피부가 그 화장품에 익숙해져서 다른 화장품을 만났을 때 그렇게 트러블이 일어나고 그렇게 그 역효과를 일으키고 이런다고 해요. 그런 게 맞아요. 로테이션 하는 게 좋아요 라고 하신 <laughs> 입에 침이 고여있다 지금. 아우, 옆에서 양고기 방송을 하는데 잠시 들어갔거든요. 아유, 아직 고기가 안 익어서 못 먹고 왔어요. 못 먹고 저는 오늘 이제 또 피부 관리하러 이렇게 왔는데요. 이 푸리프 아쿠아스킨 리뉴얼 마스크는요, 이 앞에 보시면요, 겉표지에 너무 예쁜 이런 인형이 쏙 들어가 있죠. 이 인형보다 더 집중해 주셔야 되는 게 이 안에 들어있는 마스크팩, 그리고 그 안에 에센스 성분인데요. 보습 강화해주죠. 주름 개선, 거기에다가 각질까지 부드럽게 유연하게 만들어주니까 요거 하나로 피부 관리 딱 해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, 진짜 저는 누누이 말씀드려요. 1일 1팩 하시라고. 1일 1팩이 우리 피부에 얼마나 많은 그 이점을 가져올지는 많은 분들께서 아실 거예요. 해보신 분들이라면 1일 1팩을 끊으실 수 없으실 텐데, 저는 그래서 더욱 강력하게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게요. 이게요, 이 안에는요, 4가지 안 좋은 성분들 싹 뺐어요. 파라벤, 인공 색소, 실리콘, 미네랄 오일 싹 뺐어요. 그리고 나서 좋은 성분들로만. 거기에다가 가장 베이스가 되는 수분 성분이 그 알래스카 빙하수. 알래스카 빙하수일 거예요. <laughs> 알래스카 빙하수가 딱 들어가 있으면서 가장 친한 자연적인 그런 성분들로 우리 피부에 수분을 보충해주다 보니까 여러분들 피부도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유연해지는 그런 효과로 만나보셨으면 좋겠고요. 아, 제가 지금 집중이 안 돼요. 옆에 양고기 냄새가 계속 나서. <laughs> 자, 그래요. 보습 강화되고 주름 개선되고 각질까지 유연하게 완화시켜주는 오늘 이 제품은요. 보시면요, 세안 후에 그냥 똑같은 마스크팩 사용하는 것처럼 똑같이 사용하시면 돼요. 세안 후에 스킨으로 한번 결 정리해 주신 다음에 올려주시고 20분 정도 방치해 주시면 되시는데요. 그 이상으로 방치해 주실 경우에는요, 피부의 수분을 다 뺏어가요. 이 시트지가 다시 다 뺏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20분만 딱 착용하고 계시면 되는 스킨 리뉴얼 마스크 오늘 요거 제가 한번 해볼 거예요. 해볼 건데 알프스 만년빙하수네요. 알프스 만년빙하수인데 입은 팩을 이야기는 하지만 머리는 고기가 왔다 갔다. 정말 내 머릿속을 어떻게 들어갔다 온 것 같은. 자, 제가 오늘도 어김없이 머리를 묶고 있습니다. 머리를 묶고 2분 뒤에 광고 보고 먼저 그럼 붙일까요? 저희 그러면은 곧 광고를 봐야 된다고 하니까 광고 보기 전에 조금 더 얘기를 드릴게요. 피부 보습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하실 거예요. 마스크팩은 피부 보습이 가장 중요한 역할인데 그거와 더불어서 이 안에는요, 주름 개선 효과 정말 뛰어나게 해주는 아데노신 성분 들어있고요. 그 밖에 각질까지 부드럽게 완화시켜주는 성분들 다 들어가 있으니까 요건요, 여러분들이 자기 전에 그냥 딱 하고 자시면 그 다음날 부들부들해진 내 피부 만나실 수 있을 것 같고, 한복 입혀야 될 듯. <laughs> 너무 정갈했나요? 아, 다시 풀어야겠다. 나 저런 말 들으면 되게 소심해서. 아, 진짜 너무했어. 자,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자, 너무 예쁜 패키지로 만나볼 수 있는데 지금 알프스 만년빙하수가 피부 보습 성분 강화시켜주는 거 여기 딱 써있고요. 거기에다가 보습 강화, 주름 개선, 각질 완화. 요 세 가지 기능을 다 해주는 팩이에요. 보통 주름은 주름만, 각질은 각질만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는데 요거는요, 그 두 가지를 한 번에 같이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. 자, 요렇게 만나보셨으면 좋겠고요. 저희 이제 광고 보고 다시 올게요. 광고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